않을까?
오케이.
이것도 꼬박꼬박 먹어.
아, 뭐야?
아, 이거 천대가. 와.
I am fully charged. <laughs>
이게 데미지가 콜 같은데?
Thank you.
아, 왜 딴 사람이 먹지?
뭐야, 왜 타라가 먹어?
어이구, 진짜 제대로 맞았어.
<laughs>
어, 물었다.
어, 왔어?
병신을 만들어주겠다.
죽여야 돼, 죽여야 돼.
빵맨 세 번이야.
건물부터 부셔.
암살 성공.
야, 뭐야?
뭔데? 안 돼, 하지마.
야,
Yeah.
Tactical nuke inbound.
오, 이거.
어, 나 고맙습니다. 이글 센세.
Enemy nuke incoming! It's over!
빨리 아,
Nice. 아, 넌 이제 갈 곳이 어디지?
왜 이렇게 많이 밟은 거야?
Quadra kill이야, 혼자.
이거 있는데 그러더라.
아니, 사람들 탕.
넌 살 수 없어.
내가 삭제하겠지.
그럼 이거 또 먹어.
어,
펑. <laughs>
Medic! Yeah.
잠깐만.
Thank you, doctor.
Tactical nuke incoming!
세 머리로 먹었어, 너 야, 너 맞아.
야, 얘 Trooper에 맞았어.
야, 너 맞아.
뛰어.
죽여, 죽여.
얘 딱대 지금.
어, 그 나 주지. 어.
싫어.
아, 이거 날 줘야 핵을 쏘지. 나 핵 쏠라고 그거 일부러 핵 쏜 건데. 이걸 백수 나부랭이한테 뺏기다니.
예를 들어 이 글을 보아라.
지렸어.
뭡니까?
안 돼. 아이고, 가버려.
<laughs>